미국 정부의 직접 지분 투자에도 불구하고 인텔의 미래는 여전히 불투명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이엠증권은 인텔 파운드리 부문이 본질적인 경쟁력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좀비 기업으로 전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자국 반도체 산업 보호를 위해 인텔에 팔십구억 달러를 투입하고 주요 테크 기업들의 인텔 파운드리 이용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성과는 별개라는 지적입니다. 지난해 인텔 파운드리 부문은 백삼십삼억 달러 적자를 기록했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칠십육 점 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올해도 구십구억 달러 적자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 이 분기 파운드리 매출 사십사억 달러 가운데 외부 고객 매출은 이천이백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차세대 십팔 에이 공정 수주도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웹서비스에 그쳤으며 계약 규모와 실행 여부조차 불확실합니다. 전문가들은 예정된 십팔 에이피와 십사 에이 공정에서 높은 수율과 품질을 입증하고 주요 에이치피씨 기업을 고객으로 확보해야만 파운드리 부문이 본격적으로 살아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는 엔비디아와 TSMC가 에이아이 열풍을 등에 업고 승승장구하는 가운데 인텔은 여전히 구조적 한계에 갇혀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미국 정부의 지원이 단기적 숨통은 틔워줄 수 있겠지만 근본적 기술력 개선 없이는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